말씀으로 세상을 여는 아침입니다. 편협하거나 완고한 것이 아님. 오늘날 그리스도인이라고 공언하는 사람들 중에 많은 사람들이 다니엘은 너무 까다롭고 편협되고 완고하였다고 단정합니다. 그들은 먹고 마시는 데 대해 그처럼 단호한 주장, 즉 모든 세속적인 유익을 희생할 단호한 입장을 취한 데 대해서 그 결과는 너무나 미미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와 같이 추론하는 자들은 심판날에 그들이 하나님께서 명하신 요구에서 돌이켜 그들 자신의 의견을 옳고 그름의 표준으로서 내세웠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들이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던 것을 하나님께서는 중요하게 여기셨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요구는 신성하게 준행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교훈 중에 어떤 것은 행하기에 손쉽기 때문에 받아들여 준행하고, 반면 어떤 것은 그것을 준행하려면 희생을 치러야 하므로 거절하는 사람들은 의의 표준을 저하시키며 그것이 끼치는 영향으로 말미암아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의 거룩한 율법을 경시하도록 합니다. 주께서 가라사대가 모든 일에 있어서 우리의 규준이 되어야 합니다. 흠없는 품성. 다니엘은 오늘날의 청년들에게도 엄습할 수 있는 가장 혹독한 시련을 직면하였습니다. 그렇지만 그는 어린 시절에 받은 신앙적 교훈에 충실하였습니다. 그는 원칙과 기호 사이에서 머뭇거리는 자들이 넘어지기 쉬운 환경 가운데 있었으나 하나님의 말씀은 그를 흠없는 품성의 소유자로 나타내었습니다. 다니엘은 감히 자신의 도덕적 능력을 신임하지 않았습니다. 기도는 그에게 필수 요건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자신의 힘으로 삼았으며 그의 생애의 모든 일을 행할 때에는 항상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모든 일을 하였습니다. 다니엘은 순수한 온유의 기품을 소유하였습니다. 그는 진실하고 고상하였습니다. 무엇이든지 원칙에 관계된 것이면 고원지대의 삽목처럼 굽히지 아니하면서 모든 사람과 평화스럽게 살려고 노력하였습니다.
하나님께 대한 그의 충성과 상충되지 않는 일에 있어서는 어떤 일이든지 자기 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경유를 표하고 순종했으나 하나님의 요구를 매우 높게 생각했기 때문에 지상 통치자들의 요구는 부수적인 것으로 생각되었습니다. 그는 자기의 의무를 회피하게 하려는 어떤 이기적인 생각에도 유혹되지 않았습니다. 다니엘의 품성은 하나님의 은혜가 본성적으로 타락하고 죄로 더럽혀진 인류에게 어떠한 일을 이룩할 수 있는지에 대한 뚜렷한 신뢰로서 세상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의 고상하고 자기를 부정한 생활은 우리 평범한 인류에게 격려를 주고 있습니다. 이것으로부터 우리는 당당하고도 확고한 시험을 저항하며 가장 혹독한 시련 가운데서라도 온유한 품성을 지니고 정의의 편에 설 수 있는 힘을 얻게 됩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뜻을 세우며 확고한 온유한 품성을 지니게 하시고 어떠한 이기적인 생각과 요구에 유혹되지 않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순수하고 온유한 품성을 갖게 하시고 주변 사람들과 화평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